사람의 심장이요, 움직여요. 스물네 시간 움직여야 살겠죠. 심장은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심장에 암이 없어요. 다른 데는 다 암이 있는데 심장엔 암이 없어요. 이럴 때 다시 한번 소 도트는 소리 시작. 어. 그래서 어르신들 다른 장기들도요, 움직이면 암이 안 걸려요. 근데 우리가 가만히 감정의 변화도 없고 움직이지도 않으니까 자꾸 여기저기 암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을 자꾸 쓰셔야 되는데 안에 있는 장기를 끄집어내서 흔들 수는 없으니까 많이 흔들고 웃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손 한번 잡아보세요. 뜨끈뜨끈하죠? 네. 혈액순환이 잘 돼서 그런 거예요. 젊은 사람들은요, 우리 저기 선생님은, 이쁜 선생님은 심장에서 피가 펌프질을 해서 몸에서 한 바퀴 돌아 나오는데 이십 초밖에 안 걸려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은 이제 나이가 드셔서 혈관이 좁아지고 자꾸 안 좋아지니까 피가 세월아 아, 가지도 못해, 가지도 못해. 그러니까 발끝, 손끝이 찬 거예요. 그래서 자꾸 심장을 펌프질을 해주셔야 돼요. 그게 좋은 게 뭐예요? 웃고 노래하고 춤추고 즐거운 생각 하시면 돼요. 자, 옆에 사람 꼭 잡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외쳐주세요. 손 떼셔도 돼요. 자, 다 같이 이제 길거리를 다니면서 이 지역은 내가 살린다라는 생각으로 다 같이 외쳐주세요. 너희는 너희는 늙어봤냐? 늙어봤냐? 나는 나는 젊어도 봤다. 젊어도 봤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난 나이 먹었으니까 너희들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에헴, 이게 아니고 어른이 지나가면 인사를 해야지. 넌 이 집 자식이냐? 어? 쌀을 반톨만 먹었냐? 반말하고. 어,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늘 나이 젊어 봤으니까, 젊은 시절 지나와 봤으니까 이왕이면 좀 이해해 주시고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이게 바로 소통 리더십이에요. 요즘은요, 이순신 장군처럼 나를 따르라, 안 따르면 죽인다 이러면 큰일 나요. 요즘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래 알았다, 내가 젊어 봤으니까 니네 다 안다. 젊은 애들은 실수도 하고, 예, 그렇게 싸우기도 하고 어른들 말도 안 듣기도 하고, 나이 들면 철이 들더라 하고 이렇게 좀 안아주시고 품어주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렇게 해주실 수 있죠? 네. 춤 한번 추고 나니까 다 잊어버렸어. 자, 오케이 시작. 오케이. 내가 아니고 저한테는 제가 딸뻘인데, 딸뻘이고 며느리뻘이니까 다시 한번 오케이 시작. 오케이. 아, 이왕이면 신나게 시작. 오케이. 옆 사람 얼굴에다 대고 시작. 오케이. 만약에 그래서 길거리 가다가 요즘 애들은 막 길거리에서 담배도 피고 그냥 위에 어, 어른도 없어, 그죠? 그럼 야단치지 마시고 그 담배 피는 애들 딱 얼굴에 대고 뭐라 그러면 큰일 나니까 뒤 돌아서서 다 같이 오른손 엄지 세우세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대요. 긍정적인 말을 자꾸 하시면 이루어지니까. 자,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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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따라해서 자, 된다! 우리 여기 계신 비록 몇 분 안 되시지만 그런 마음으로 자꾸 지역에서 활동하시고 그런 모습으로 자꾸 비춰지시면은요, 이 지역이 발전해요. 이 권역이 발전해요. 세상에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아이, 박수 칠 때 감탄하면서 시작! 우와! 여자는 이쁘고 봐야 돼. <laughs> 아유, 아버님 감사합니다. 맛있게요. 갖다 주셨으니까.
아는 사람이요.
아, 우리 아버님 멋지세요. 아, 아는 같이 사세요?
네.
아, 여기 같이 한 입을 덮고 사는 사람이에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아는 사람이요. <laughs> 저도 아는 사람 저기 서 있어요. <laughs> 예. 이 지역이 발달하고 이 권역이 발전하려면요, 우리 여기 계신 분들부터 긍정 리더십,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뀌셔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하냐면, 아유, 내가 이 나이에 뭐 늙어서 뭐해, 그냥 지들이 알아서 잘 하겠지. 이거 방관이에요. 그러지 마세요. 아까 말씀드렸죠? 백 세 시대라고. 이제는 우리 어르신들이 리더가 돼주셔야 돼요. 하실 수 있어요. 아유, 괜히 노인네가 나서면 뭐라 그래. 아니요. 그게 나를 따르라 이래서 그래요. 그러지 말고 그래, 우리 잘해봅시다. 만약에 우리 면사무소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봉사직원이에요. 김정자입니다.
김정자 선생님.
네.
어, 성함 너무 난자가 아니고 정자네. <laughs> 어머니 알아요? 제가 말한 거? 모르지? <laughs> 우리 그래도 괜찮아.
요즘에 먹어서
왜냐면 어머니가 저 봐주시는 눈빛으로 지금 행복하니까. 우리 김정자 선생님이 만약에 어르신들 오늘 이거 할 거니까요 모여주세요. 그러면 아유, 나 오늘 콩 수확해야 돼. 나 오늘 새끼가 저기 서울에서 내려온다 밥해야 돼. 이러고 뒤로 빼고 저리 빼고 하지 말고 잠깐 시간 내서 확 모이는 거예요. 그런 거부터 보여주시는 거예요. 리더십이 다른 게 아니에요. 합치는 거부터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자꾸 나쁜 얘기하고 이간질하고 싸움 붙이려고 그러고 그러면은 우리 어르신들이 그분께 가서 얘기해 주세요. 자, 오른손 높이 들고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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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만약에 누군가가 자꾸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한답시고 자꾸 싸움을 걸라 그러고 시비 걸라 그러고 막, 막 충동질 해가지고 막 싸움 붙이고 이러면은요, 그 사람 얼굴에다 대고 막 소리 지르고 이러면 싸우면은 맞잖아요. 그죠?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 웃으면서 자, 웃는 얼굴 만들어주세요. 강냉이, 강냉이. 자, 이 상태에서 된다. 시작. 된다! 된다! 잘 된다! 만약에 아버님도 어머님하고 오늘 모처럼 좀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머님이 도망다녀. 그러면 어머니 얼굴 엉덩이다 대고 된다. 시작. 된다! 된다! 잘 된다!
<laughs> 뭔지 모르지만 시키는 대로 하니까 기분은 좋으시죠? <laughs> 이게요, 말의 힘이에요. 말의 힘. 우리가요, 자꾸, 자, 애기 한번 안아보세요. 여기서 나 시집 안 가봤다 손 들어보세요. 어, 저기는 장가를 갔겠구나. <laughs> 네, 결혼하셔서 아이 다 낳아보셨죠? 자, 그럼 우리 첫애 한번 안아보세요. 오랜만에. 자, 안아보세요. 옛날 생각하면서 아들, 내 첫 아들, 내 첫 딸. 자, 안고, 안고. 이 애기가 딱 나왔는데 처음에, 야, 너 나중에 서른 살 되면 나 백 평짜리 아파트 하나 사주고 너 서울대 가야 되고 내가 좋아하는 색시 골라서 장가 가야 된다. 이런 말 하신 분 아무도 없어요. 없어요. 애기 낳아서 처음에 뭐 하셨어요? 따라해주세요. 어이구! 아, 애기 안고 해야지. 애기가 어디서. 어머니 애기 떨어졌어. <laughs> 아, 애를 안으라 그랬더니 애를 내비쳐요. 자, 애를 안고. 어이구! 어이구 좋다. 어이구! 이거만 했다고, 이거만. 이게 뭐예요? 인간은 그렇게 감탄을 먹고 태어나서 감탄을 먹고 살아왔는데 자꾸 사람이 세월이 지나서 욕심이 차니까, 아유, 야, 옆집에는 이번 추석 때 백만 원 줬다더라. 옆집 며느리는 이번 때 홍삼 사갖고 왔다더라. 너네 뭐하냐? 어? 추석 때 돼갖고, 어? 시간, 시간 돼서도 안 내려오니까 언제 오냐? 빨리 와라! <laughs> 이러다 보면 서로 자꾸 싸움밖에 안 나니까 우리가 먼저, 따라해주세요. 우리가 먼저, 우리가 먼저 된다라고 합시다. 된다라고 합시다. 어르신들께서 먼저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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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해야 됩니다. 자, 따라해주세요. 박수 치면서. 잘 되는 사람은 잘 되는 사람은 잘 되는 이유가 잘 되는 이유가 잘 되는 생각을 잘 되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고 하기 때문이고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이유가 안 되는 이유가 안 되는 생각을 안 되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다. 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만약에 지금 내 자식이 빌어먹고 있다면 어릴 때 우리 어르신들이 새끼를 보고 얘 빌어먹을 놈 한 거예요. 웃어야 되는데 안 웃네. 여기서. 웃는 타임인데 심각하지. 음, 자식 얘기하니까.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지금부터라도 내 자식, 어쨌든 세상이 어려워서 살기 힘들잖아요. 그쵸? 우리도 힘들고 사-, 새끼들도 힘들고 지역의 주민들도 힘들어요. 이때일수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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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한탄만 하면은 땅속으로 들어가지 가, 가, 간다니까요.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하지 마시고 다 같이 잘, 자, 이, 이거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박수 치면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왕이면 아까 여기 목도 지압 받으셨으니까 고개까지 끄덕거리면서 시작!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주실 수 있죠? 네. 정말로 해주실 거죠? 네. 웃기네요. 이따가 문 열고 나가면서 또 중경중경. <laughs> 그래서 가끔은요, 이렇게 모여서 긍정적인 얘기도 들으시고 긍정적인 회의도 하시고요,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